대표그룹 비투비입니다. 자, 비투비의 멋진 일곱 멤버들이 천천히 걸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서은광, 이민혁, 이창섭, 임현식, 프니엘, 정일훈, 그리고 육성재님까지 네, 들어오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환하게 한번 웃어주시고요. 가운데 있는 우리 기자님들 향해서 네, 그렇죠, 그렇죠. 평소에 하시던 거, 잘하시던 거, 네, 마음껏 좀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셔터 소리부터가 달라졌어요. 아, 상당히 셔터 소리가 빨라지는데요. 자, 오른쪽에 계신 분들 좀 서운할 수 있으니까요. 네, 옆모습만 보실 수 있으니까 오른쪽에 계신 분들도 부산항에 함께 해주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왼쪽에 계신 분들도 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비투비에게 함성! 야, 이곳이 콘서트 현장 같네요. 가운데 계신 분들도 네, 우리 비투비가 즐겨하는 포즈가 있다면 어떤 포즈가 있을까요?
가자 가자.
즐겨하는 포즈 한번 가볼까요? 자, 즐겨하는 포즈 갑니다. 자, 한 두 가지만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 포즈 갑니다. 갑니다. 네. 아, 한 명은 약간 좀, 네. 아, 까불까불. 아, 천진난만한 컨셉. 네. 자, 그리고 이번엔 나쁜 남자 컨셉 한번 가볼까요? 나쁜 남자. 자, 나쁜 남자 컨셉입니다. 시크하게. 아, 건방집니다. 아하. 아, 나쁜 남자 컨셉이에요.
어디가 어디가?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비투비에게도 시상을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귀여워.
네, 잠시만 네, 오른쪽으로 좀 이동을 해주시고요. 네, 우리 해양수산국장님께서 올라가 주시고 서로 마주보는 걸로 네, 일렬로 쓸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 세 분 이렇게 네, 세 분 쓰시고 뒤에 네 분이 이렇게 나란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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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나란히 나란히 좀 네, 서주시죠, 선생님. 네, 앞쪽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아시아 트렌드 스타상 비투비 귀하는 이공일팔 아시아 트렌드를 선도하는 부산 시블루 컬러를 대표하는 스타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팔 일 부산광역시장 서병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서은광 씨가 대표로.
예, 예. 네네.
네네.
아, 정말, 네.
아, 우리 프니엘이 재간둥이에요. 네네네. 자, 우리 네 리더분께서 가볍게 수상소감 한마디 좀 부탁을 드릴까요?
예. 아, 네. Asia Trend Star 상, 아. <laughs> 밖에서 너무, 예.
억지로 그렇게 굴릴 필요는 없습니다.
아, 아 그래요. 죄송해요.
네네.
또 사실 많은 또 아시아, 아시아 축제잖아요. 또.
아시안 축제 맞아요.
예, 또, 정말 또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어, 저희 비투비가 노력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또 영어 발음을 또 열심히 해봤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네, 아무튼 이 상 받은 만큼 네, 앞으로 또 더 열심히 노력해서 예, 어쨌든 어, 최종적으로 많은 전 세계에 우리 한국의 문화를 또 널리 알 수 있고 아시아의 또 문화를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는 비투비 되겠습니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서은광 씨의 영어 발음이 제 귀에는 콩글리시로 들립니다만 우리 팬들에게는 거의 뭐 원어민 수준일 거예요. 맞지요? 네. 한 번만 더 좀 부탁을 드려볼까요? 우리 네, 아, 프니엘 한번 네, 자 부탁을. 아, 영어로. 그렇죠. 우리 아시아로 또 세계로 뻗어나가야 되니까 영어로.
네.
네네.
Hi guys. What? We're B two B. Um, yeah, we just got the Asian, the Asia Trend Star, so thank you guys so much. Uh, the Busan Sea Blue color, yeah, that's what we're representing. Um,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laughs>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뭐 질문을 받아도 괜찮을까요? 혹시 뭐 우리 기자님들 중에 혹시 여쭤보고 싶다. 아, 사진을 좀 예, 열심히 찍고 싶다 하셨는데, 네, 그러면 어, 원래는 우리 스타분들과 함께 시상을 하고 나면 어, 바로 어, 퇴장을 시켜드리는데 이번만큼은 오늘 비투비 팬들이 가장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우리 팬들한테 약속한 게 있습니다. 한 번 더 포즈를 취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다 네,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유롭게, 아, 자유롭게 날아오르세요. 지금부터. 자, 날아오르세요. 자, 갑니다. 아, 서은광 씨 진짜 날아갑니다. 아, 아, 열심히 합니다. 진짜. 네. 자, 귀여운 표정 가능할까요? 귀여운 포즈. 자, 귀엽게 한번 가능하겠습니까? 자, 우리 팬들을 위해서 귀엽게. 섹시하게 한번 가볼까요? 섹시하게. 혹시 섹시하게 가능할까요? 섹시 포즈. 아, 서은광 씨 어쩔 줄을 몰라 하는데요. 아, 일단 셔츠부터 풀고 시작합니다. 섹시하게 갑니까? 우리 프니엘 한번 가볼까요? 섹시하게. 섹시 포즈 프니엘 갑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일훈 깐지난다!
고맙습니다.
이창섭 잘생겼다!
아, 우리 가는 비투비를 좀 더 아쉬워하시는 분들 계신데, 아, 우리 승객분들이라면 씨피피 크루즈 안에서 우리 비투비의 공연이 있다는 걸 다들 아실 겁니다. 뜨겁게 함께해 주시면.